세계에서 백 미터 달리기 최고의 선수 우사인 볼트가 이 마를 먹고 뛰었다는 인터뷰 본 적이 있습니다. 와, 우사인 볼트가 마를 먹어서 그렇게 빨리 뛰는구나 생각했었는데, 우리나라 삼국유사에 나오는 향가 서동요에서 이 서동요에서 서동이 바로 마를 파는 아이라는 의미잖아요. 어, 마 하게 되면 우리나라 이 성리학의 대가, 대가래 <laughs> 퇴계 이황 선생님도 찬양하고 있습니다. 저 김소형 한의사 마 사랑합니다. 환자들에게 약 처방할 때도 이 산약이란 약초명을 가지고 있어 사용하고요. 전 집에서 우리 식구들 입맛 없고 소화 안 되고 설사나 장염기 있을 때, 또 애들 어렸을 때 코피 날 때, 이럴 때 이 마를 끓여서 먹게 되면 그만큼 좋은 보약이 또 어디 있을까 싶습니다. 효과 직방입니다. 산약이라고도 불린다 그랬죠. 산에서 나는 귀한 약이다 그래서 산약인데, 이 마는 성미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아요. 그래서 사실 골고루 드실 수 있고 특히 태음인의 보약입니다. 마는 비위장의 기운을 북돋아주고 이 끈적끈적거리잖아요. 잘라보면 그 점액질이 음기를 이렇게 좀 보해주는, 삽정해주는 그런 효과가 돼서 무난하게 비위장의 기능을 이렇게 보호하는 몇 안 되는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마의 효능 세 가지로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장, 두 번째 폐기관지, 세 번째 체력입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앞에 붙을 단어가 있어요. 급성이 아니라 만성. 급성 위장병, 급성 호흡기, 급성 체력 저하 말고 만성 위장병, 만성 호흡기 질환, 만성적인 체력 저하에 훌륭한 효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배탈 설사, 뭐 헛배 차, 차고 또 이렇게 속 쓰린다든지 기침 해수 천식이 있다든지 피로하고 코피 터질 때, 요럴 때 계속 드실, 그 드시는 걸로 마를 전 추천을 해드려요. 뿐만 아니라 지방간, 이 지방간에 좋은 효능이 있는 게 바로 마고요. 우리 갱년기에도 굉장히 좋은 게 마입니다. 얼마나 좋으면 퇴계 이황 선생님이 왜 그 직접 쓰신 활인신방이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 양생법이 나와 있는데 그 선생님이 추천하는 효능 좋은 여덟 가지 중에서 무려 세 가지가 바로 마였습니다. 마로 담근 서여주가 그것이고 술, 마로 담, 마, 마로 만든 죽을 끓였는데 그게 이제 산서죽이라고, 마로 국수도 추천하셨습니다. 산서면이라고. 정말 마가 좋으셨나 봐요. 워낙에 퇴계 이황 선생님은 어려서부터 약간 약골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십 대부터는 어, 내가 스스로 셀프 케어를 해야겠다, self medication을 해야겠다 하고 유명한 한의학의 대가들한테 직접 그 퇴계 이황 선생님 사사받고 약초 수업을 들을 정도로 굉장히 열성파로 유명합니다. 마는 보비양위, 그러니까 비위장을 좀 보호하는 그런 작용이 있어서 위장 약한 체질, 설사 자주 하고 소변 자주 보러 가고 기침 자주 하고 왜 정액이 저절로 새어나오는 유정증 이런 거를 치료하는 약재로도 많이 응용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찬 음식 먹고 배탈 설사 많을 때, 또 헛배 부를 때, 대변이 묽을 때, 감기로 이게 기침 너무 오래 갈 때, 나 좀 너무 말라서 살 좀 찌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마 좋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위장병 단계별로 좋은 식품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삽주, 양배추, 마가 모든 위장병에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 특히가, 특히 어, 양배추가 위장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어, 저는 그것만 먹으면 속이 더 쓰려요 하신 분들 제가 만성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을 의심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양배추가 위장에 좋다고 먹었는데 난 속이 더부룩해요 하신 분들은 기능성 위장병, 식적 증상 의심하셔야 되거든요. 요럴 때는 사실 어, 양배추보다는 오히려 삽주라든지 마가 더 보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만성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이런 분들은 위장 점막이 위축되고 변성이 심해가지고 속쓰림도 심하고 따갑고 뻐근하게 아프고 막 불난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양배추보다는 마가 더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마가 더 도움이 된다는 저는 환자들에게 그 음식 처방해드리고 있어요. 점막이 너무 예민해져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김치만 먹어도 과일만 먹어도 속쓰리고 아프다고 하시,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점막의 위축과 변성이 심해져서 이 굉장히 예민한 상태에는 양배추보다 마가 더 좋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의 사포닌 그리고 뮤신 성분의 효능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바로 급성 위궤양에 의한 위 조직의 손상을 감소시켜주고 항산화 효소 활성을 증가하기 때문에 위벽을 이렇게 싹 이렇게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 마 하게 되면 성분들을 첫 번째 끈적끈적한 점액물질, 이게 뮤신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소화운동의 윤활제 역할을 하고 위점막 보호하는 효과, 그래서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에 좋고, 두 번째 이 마가 제가 체력에 좋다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아미노산이 엄청 많아요. 이 마에 들어있는 그 특히 뮤신은 당 단백질이거든요. 스태미너, 정력을 높이는 자양강장제일 뿐만 아니라 디오스게닌이라는 스테로이드 물질이 마에 들어가 있어요. 디오스게닌은 우리 몸에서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으로 변환이 돼서 내 몸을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갱년기에 우리가 이렇게 호르몬이 떨어져서 생기는 여러 가지 증상에 굉장히 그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 많이 드시면 좋아요. 세 번째, 이 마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이게 뭐냐면 비타민 비 복합체의 하나거든요. 지방간 예방인자로 알려져 있어요. 콜린 하게 되면. 그래서 각종 지방대사 질환의 치료라든지 예방에 활용되는 성분이기도 해요. 근데 그게 이 마에 많이 들어있다는 거. 특히 체질 중에서 태음인들, 태음인들 하게 되면 왜 호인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분들 있잖아요. 등치도 크고 웬만해서는 왜 꼬치꼬치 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편에 대한 이해심이 굉장히 좀 그 많은 분들이 많아서 주변 상황도 다 본인이 인내하고 이해하고 그냥 넘어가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너그럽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분들이 오히려 상대방이 막 딴지 걸기 시작하면 굉장히 그거 신경 쓰여 하시고 작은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일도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불안하고 초조해하고 스트레스 받는 그런 체질 이거든요. 근데 스트레스 받게 되면 이 태음인들이 스트레스 받으면 장에서 신호가 와요. 과민성 대장, 변비, 설사로. 그래서 이런, 이런 증상을 치료하는 그 대표적인 한약 처방 중에서 청심연자탕이라는 게 있어요. 마음을 가라앉혀줘서 증상을 호전시켜 주는 건데, 여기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약초가 바로 마, 산약하고 연자육인데, 둘 다 이렇게 강력한 산미, 끌어들이는, 이렇게 새는 거를 막아주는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과민성 대장이라든지 설사를 자주 한다든지 요런 것, 이런 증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 중요한 세 가지, 위장에 좋고 폐 기관지에 좋고 체력 저하에 좋은 거, 지방 대사에도 좋고 지방간 있으신 분들도 마 많이 드시고 식구들 어 저기 음식할 때도 많이 쓰시면 좋아요. 근데 이렇게 좋은 마 사실 드시라고 하면 제일 먼저 하는 반응이 어, 그 맛없는 거 어떻게 먹어요? 이런 반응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 좋은 마를 일 년 내내, 특히 위장 안 좋으신 분들 사실 마 계속 드시고 싶은데 마의 제철이 십일월에서 이월이거든요. 이렇게 좋은 마를 일 년 내내 그것도 굉장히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제가 다음 시간에 직접 요리하는 레시피 알려드릴 거니까 기대해 주실 거죠?